네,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국정원 감시단 시즌투 추적자 세 번째 저희 프로파일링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제는 지배인 허강만과 허강만이에요. 허강만과 어이없는 탈북 동기에 대해서 약간은 번외편 같아 보이는데요. 그래서 약간 프로파일링에서는 이 외곽 쪽에 하나를 좀 추가했는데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허강만이 핵심적인 인물이라 가지고. 자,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배인 허강만과 종업원의 탈북 동기를 한번 보려고 해요. 허강만 먼저. 돈을 갖고 튀어라. 백이십에서 백삼십만 위안, 우리 돈으로 이억 천이백만 원에서 이억 삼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인데요. 중국인 경영자분이 그것은 지난 반년의 월급, 반년 스물한 명의 월급이랑 그 이후에 일 년 동안에 일할 선지급한 일 년치 임금이래요. 이거를 허강만이 요청을 해서 그걸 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한 말이 닝보에 오기 전부터 빚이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다. 그래서 이 허강만이 약간 돈을 가지고 국정원 그 팀장이랑 내통한 건 지난 편에서 나왔던 것처럼 그게 겹치면서 탈북을 주, 주도한 게 아니냐. 그리고 허강만은 종업원 한 명과 특별한 관계라는 설이 나왔어요. 근데 허강만 결혼한 지 일 년 반도 안 됐거든요. 근데 아내를 두고 약간 도피행각 아니냐 이런 거는 좀 설이 있어요. 왜냐면 허강만이 혼자서 그 다 숙일, 숨길 수는 없거든요. 그 중에 허강만을 같이 좀 옹호한 사람이 있지 않았나. 요거는 좀 약한 설이긴 하지만 어쨌든 요런 허강만의 탈북 동기가 있겠고, 나머지 종업원들의 탈북 동기를 한번 볼게요. 일확천금을 노렸다. 근데 북한 종업원들 한 달 월급이 사천 위안, 약 칠십만 원인데 이게 중국인 대졸자 평균 월급이 삼천칠백 위안 정도인 거예요. 우리나라로 보면 현재 탈북자 평균 소득 백만 원 안팎이에요. 거의 저소득층 수준으로 살고 있어요. 근데 한국 대졸자 평균 임금은 이백육십만 원, 칠십만 원, 거의 뭐 반도 안 되는 수준인데 중국에서는 대졸자보다 높은 임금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과연 일확천금을 노리고 한국행을 택했겠냐. 근데 두 번째, 정부에서 항상 이야기하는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보며 동경을 해서 했다. 근데 보면 해외 식당 종업원은 북한에서 준 공무원급이에요. 그만큼 아무나 해외 식당으로 보내지 않는 거거든요. 그리고 북한 엘리트 집안 출신, 이거는 약간 뭐 혁명 가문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북한에서는 그간의 이런 뭐 싸움에서 혁혁한 공을 세운 집안들이 많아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명씩 한 개조를 조직을 생활하는 게 기본 단위라고 해요. 그래서 한 명이 탈북 얘기를 꺼낸다면 바로 그냥 보위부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런 얘기를 꺼내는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상 집단 탈북은 가족들이 여태까지 해왔어요. 북한에서도. 그래서 보면 뭐 배 타고 오는데 가족도 떼어놓고 와요. 안 맞으면 떼어놓고 오고, 그리고 오는 것도 술 먹여서 오다가 중간에 배 타고 와서 거의 다 왔을 때나 깨게 만드는 그런 식의 탈북이 있었지, 이런 집단 탈북은 처음, 예, 역사상 있어 본 적이 없는. 그리고 네 번째는 제가 봤을 때 어쨌든 이십 대 어린 나이의 여성들인데, 사진 뭐 가족분들이 있고 뭐 보면은 가족 사진도 저기 많이 저희가 프로파일링 해놨는데, 그리고 주고받았던 편지가 막 엄청 많아요. 그래서 뭐 여기 보면 항상 평양과 부모 친척들을 그리며 조국과 함께 하겠어요. 보고 싶은 사람 못 보면 병난다고 했는데 빨리 보러 갈게. 약간 이런 편지들을 항상 주고받던 어린 나이의 종업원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탈북 동기, 지배인 허강만은 탈북 동기 백 퍼센트다. 지배인 허강만 탈북 동기 백 퍼센트, 그리고 종업원들 봤을 땐 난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래서 탈북 동기 백 퍼센트인 놈이 여권을 조-, 지배인이 일괄 통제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비행기를 태울 수가 있었죠. 그리고 새로운 북한 식당 오픈한다는 얘기는 지난번에도 했었고, 이렇게 거짓말해서 우선 버스에 태운 후 그 이후부터는 이 종업원들이 어쩔 수 없이 그 속은 상태로 이동할 수밖에 없었지 않았나. 우선 요 정도의, 네, 이건 약간 이 인물 탐구처럼 해봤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이 아닐까 싶고요. 점점 프로파일링을 할수록 의혹이 넘쳐나고 반드시 진실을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적 이십사 시는 진실을 밝힐 때까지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